사라진 밤 쫄깃한 긴장감 탄생시킨 제작 비하인드.
No, I'm not a writer.
Okay.
사라진 밤. 티브이데일리 공미나 기자. 사라진 밤이 쫄깃한 긴장감과 충격적 반전 뒤에 숨겨진 스토리가 눈길을 끈다. 영화 사라진 밤, 감독 이창희 제작 싸이더스 측은 15일 미공개 현장 스틸과 제작 비하인드 스토리를 공개했다. 지난 7일 개봉한 사라진 밤은 국과수 사체 보관실에서 시체가 사라진 후 시체를 쫓는 형사 중식 김상경, 사건의 용의자로 지목된 남편 진한 김강우, 사라진 아내 설리, 김휘의 사이에서 벌어지는 하룻밤의 이야기를 담은 추적 스릴러다. 국과수 세트의 비밀, 가장 자유롭게 움직인 것은 카메라. 먼저 사라진 밤의 또 다른 주인공이라 할 수 있는 국과수 세트에 숨겨진 비밀이 있다. 이창희 감독과 제작진은 주요 배경이 되는 참관실, 취조실, 시체보관실, 부검실을 전, 자 형태로 배치해 카메라가 모든 공간을 자유자재로 이동할 수 있는 구조를 설계했다. 그 결과 공간을 넘나드는 빠른 화면 전환을 통해 사건이 전개될수록 심화되는 중식과 진한의 팽팽한 긴장감을 극대화시켰다. 오프닝에 삽입된 심수봉의 젊은 태양 가사에 담긴 의미. 사라진 밤의 오프닝은 시체가 사라진 밤, 국과수 순찰을 돌던 직원이 괴한의 습격을 받는 장면이다. 이 장면에서 무심히 흘러나오는 가요는 심수봉의 젊은 태양으로 그중 왜 서로를 사랑하지 않나라는 후렴구가 반복된다. 이창희 감독은 수많은 곡을 검토한 끝에 이 가사가 진한과 설리, 김휘의 관계를 극적으로 설명한다고 생각, 해당 곡을 오프닝에 삽입하도록 선정했다는 후문이다.
김상경은 시나리오를 읽을 때 젊은 대양을 들으며 감독의 치밀한 계산에 감탄했다며 사라진 밤의 강렬한 오프닝을 관전 포인트로 꼽기도 했다. TV데일리 공미나 기자 뉴스 네트 TV데일리 KR 사진영화 사라진 밤 스틸. TV데일리 바로가기 www 데일리 기사 제보 및 보도자료 뉴스 네트 TV데일리. 더 이상의 이슈는 없다. TV데일리 모바일 앱 다운받기. 괄호 열고 copyright 별표 세계소개 신한류를 별표 연예 전문 온라인 미디어 TV데일리 www 데일리 KR 무단전재 및 재배포 금지.